몸무게가 많이 나가요, 저. 그래서 다이어트 한 지 지금 육십삼 일차. 오늘 체중 재보도록 하겠습니다. 칠십오 점 사. 살쪘네. 분명히 검사했을 때만 해도 칠십사 킬로그램였는데 칠십오 점 사네요. 칠십오 점 사 킬로그램입니다. 앞으로 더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미치는지 열심히 해야 될 것 같아요. 어, 얼굴은 이쁜데 표정은 이상하게 해요 라고 하실 수 있는데, 어, 아, 이쁘지 않아요. 난 이쁘다고 생각해 본 적 없어요. 저는 못생겼어요.